운명인가 시실리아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시실리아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네, 오늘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아, 감사합니다. 자, 오늘 공연을 재밌게 보신 분들은 저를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좋아요. <laughs> 얼마 없네요.
좋아요. 네.
네, 이제 제가 지금부터 만두 동작을 알려드릴 거예요. 아까 공연에서 나왔던 동작인데 어렵지 않습니다. 자, 만에 만에 피고 두에 접으시면 됩니다. 자, 한번 해볼까요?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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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네, 좋아요. 자, 그 다음에 반짝반짝 라스베가스 카지노 할 때 이렇게 다 같이 손을 흔들어 주시면 됩니다.
주영아 많이 힘들어?
네?
<laughs> 많이 힘들어?
아니요? 저는 힘들지 않아요. 네, 여러분. 네. 그럼 한번 가볼까요? 자, one, two, one, two, three, four! 만두, 콜롬비아 닉서
No Italian ravioli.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만두. 예! 네! 이제 곧 갈 겁니다. 자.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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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no, dos, tres, cuatro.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dear.
한 번 더. 자,
One, two, three, four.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
오늘 엠씨 김준영이 부릅니다. 미오 프라텔로.
준영.
자, 가자!
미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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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맘마미아 미오 프라텔로 써니보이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날 위해 살아가는 천사 천사. 미오 미오 맘마미아 미오 프라텔로 내가 죽듯 사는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너를 다시 만나면
가난 사람 써니보이
수 없어 미오 프라텔로
불렀지
써니보이 나의 형제
나는 다를 수 없는 곳
미오 프라텔로 미오 프라텔로 미오 프라텔로.
잠깐 어디 갔다 왔어?
잠깐 그 아, 예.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조심히 들어가시고요.
네. 네.
오늘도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네. 네. 그럼
왔어?
어, 네.
아, 오케이. <laughs> 자, 오케이, 갑시다.
가운데서 하는 거예요? 그러면 저희가 뒤로 색깔 뒤에서도 보일 것 같아요.
어떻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뭘 뭐라고? 아니에요, 형. 저
나 작다고 무시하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저 전혀 안 보일걸요. 진짜.
자, 갑시다.
네. 이렇게 어떻게 하죠? 오케이, 오케이.
됐어?
네, 오케이.
셋, 넷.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